평안과 쉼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경 말씀, God's of peace and rest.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덜어주시고 영혼의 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사야 26장 3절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에게 완전한 평강과 심이 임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장 이십칠절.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평안입니다. The peace God gives is